자, 다시 마지막입니다. 할머니는 어디 계신지 안 보이네요. 저기 계신다.
アドル。
<laughs> 됐고요. 가죠. 이스팔. 어? 아직 더 있나? 뭐 남은 거 있나요? 아, 이 아저씨가 있구나. 씩씩한 놈도 있고 별별 놈이 있었죠, 참. 자, 응? 다 끝난 거 아니에요? 왜 아직도 뭐 할 게 더 남았나? 다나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고, 이거 다 했고, 다 돌아다닌 것 같은데요? 잠깐만, 마지막으로 잠깐만, 아, 이게 말고요. 나무에 있던 거 저거 다나가 마지막까지 없어졌나? 그것만 볼게요. 락샤, 리코 <laughs> 죽죽빵빵, 에렌, 앨리슨, 에드, 그란츠, 타나토스, 오스틴, 아돌, 사하드, 카트린, 미랄다, 니아수녀, 캐슈, 그리젤다, 그리고 마지막 없나 보네. 독이, 훔멜, 디나, 리히트, 쿠이나, 레아, 실비아, 그리고 커랑기영. 다나건 없네요. 있었는데 그게 제일 아쉽다. 이제 돌아가죠. 이제 끝입니다, 진짜로. 이스팔 라크리모사 오브 다나 진짜 마지막입니다. 다나가 마지막까지 배웅해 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거는 뭐 바라지 않습니다. 가죠.
기나긴 여정이었습니다. 현실에서도 그렇고 이 게임 안에서도 그렇고요. 정말 많은 걸 했었고 <laughs> 물론 싸운 거밖에 없지만요. 스토리도 그렇고 다나의 고결한 희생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 물론 이제 왜곡이나 그런 게 발생하지 않도록 모두들 조심해라라는 경고의 메시지가 있긴 했지만
よし、アドル、あとはお前たちが乗り込むだけだぜ。
6명이었는데 5명밖에 안 남은 게 좀 아쉽긴 하지만요.
じゃ あ。
<laughs> ギョイ。
どうした、嬢ちゃん。
いえ、あまりに多くのことがここであったからでしょうか。脱出できることはとても嬉しいはずなのに。
<laughs> わかる気はするぜ。ここでの出来事は一生忘れられるようなもんじゃねえ。お前さんたちと過ごした時間はわしにとっちゃ宝物みたいなもんだ。
リコッタも絶対忘れない。
運び屋としても。
アドルよ、寄せ集めのわしらがこうして今日を迎えられたのは、ダーナが導き、そしてお前さんがわしらを引っ張ってくれたおかげだ。本当にありがとうよ。
그쵸?
リコッタが父上と再会できたのもアドルニーと会えたからだな。
今回の運びを完遂できたのも。
あなたのことだからすぐに次の冒険へ旅立つのでしょうけど、できることならいつかまたどこかでお会いしましょう。その時に胸を張って再会できるよう、私も立派な女性になってみせます。
あ。
ええ、頑張りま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よし、それじゃあ出航と行こうぜ。
안녕하세요, 시미나씨. 드디어 이스 마지막입니다. 엔딩이에요 이제.
드디어 출항합니다. 하여튼 50시간이 넘게 했던 게임을 이렇게 마치게 되네요. 다나를 마지막까지 같이 못 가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게임상 어쩔 수 없으니까 어디에서든 만날 수 있길 기원합니다. 뒷이야기네요. 로문 제국에 귀국한 후에도 일거리를 통해 알게 된 어느 귀족 영애가 그에게 청혼한 적도 있었던 듯하다. 하나 그는 이를 사양하고 자신이 자랐던 고원을 꾸려나가며 운반책 일을 계속하고 있다고 한다. 니코타 벨다인. 세이렌 섬에서 탈출한 뒤 양아버지 타나토스와 함께 세계를 순회하는 여행에 나섰다. 이윽고 로문 제국과 알타고 공국이 파평을 맺고 항로의 안전이 확보되자 당시 암흑대륙이라 불렸던 아프로카 대륙 중앙부로 향한 듯 하나 그 후의 소식은 모른다. 헐, 어떻게 되는 거야? 사하드 노틀러스. 고향인 크레타 섬으로 돌아가 사랑하는 처자식과 무사히 재회한다. 그 뒤에도 평온한 생활을 보낸 것으로 보이나 자세한 바는 모른다. 잊혀졌네요. 다만 이 섬에서 사고를 당한 여행자가 큰 소리로 웃어대는 몸치 큰 어부에게 구조되었다는 기록만이 남아있다. 덩치 큰. 락시아 폰 로즈웰. 글리아 유학 중에 아카데미아에서 아버지와 재회한다. 만났네요, 그래도. 그 뒤로 정략적으로 고대종을 연구하여 로즈웰가의 부흥에 힘쓴다. 귀족이면서도 고대종 연구의 권위자로서 사교계와 학회에서 주목을 받는다. 그걸로 끝이야? 아돌 크리스틴. 그리크에서 포류자들과 헤어진 뒤의 발자취에 대해서는 명확히 밝혀진 가 없다. 단편적인 정보를 통해 그동안 한동안 그리크에 체류한 뒤 서방으로 향했다는 소식이 있다. 그 후 그의 생가에서 발견된 100여 권에 달하는 모험일지가 하루빨리 공개되기를 기대한다. 100여 권의 여행일지가 이 이스 시리즈의 아도울의 여정입니다. 여행기를 재구성한 거죠, 사실상. 저분은 항상 오면은 물음표만 남기고 떠나가. 왜 저러실까? 자, 이걸로 이스팔이었습니다. 제발 크랭킨 나와라. 아, 끝났습니다. 저것은 뭐였죠? 저것도 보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엔딩입니다. 이스팔, 아까도 말했지만 라크리모사 오브 다나 였고요. 제 개인적인 총평이랄까요? 느낀 바로는 그래픽은 정말 구립니다.
<laughs> 진짜 이스 시리즈가 사실 1, 2랑 그 3D 이전까지는 2D였으니까 나름 수려한 그래픽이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게 어느 순간부터 글쎄요. 사실 이 게임도 그 PSP 비타에서 나왔던 거기 때문이라는 변명을 할까요? 변명이라면 변명이죠. 그래서 그래픽이 그렇다 치는데 플스까지 와가지고 이러는 건 좀 곤란하지 않을까 싶었네요. 하여튼 진짜 혼멜이다. 하여튼 이거는 그 이후의 모습인 것 같고요. 하여튼 제 총평을 이어가자면은 그래픽은 하여튼 구린데 연출도 구려요. 아니 연출이 뭔가 힘이 <laughs> 빠져. 왜 그랬을까? 그래픽에 좀 더 힘을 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리코타 결국 쭉쭉빵빵은 안 됐구만. 이것만 봐선 모르겠지만요. 하여튼 잘 컸길 바랍니다. 저 애들도. 하여튼 액션은, 액션이래. 그래픽은 그렇고요. 근데 전투는 진짜 재밌었어요. 전투나 액션? 드디어 사하드는 처자식이랑 다 만났네요. 다행히. 아유, 총평하는데 계속 나오면서 얘기하겠습니다. 하여튼 액션은 정말 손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진동은 플스니까 그런 거고, 효과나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거의 효과는. 락샤는 이렇게, 저기 부모님이구나. 고대종 연구에 매진했다고 하죠. 사실 연구에 매진할 것도 아니고 그냥 같이 전투했었으니까 얘는 얘야말로 참아에 컸다. 아돌 크리스티는 모험가의 생애를 살아갔다고 합니다. 하여튼 액션 그렇고 스토리는 어떻게 보면 여기저기서 흔히 들을 수 있는 이야기였지만은 다나라는 캐릭터가 자신의 숭고한 희생? 예, 그 모습이 이렇게 생겼구나. 이 웃음이 여기서 나온 거군요. 그러니까 저 웃음 속에 있는 그 자기 희생이나 그런 모습이 정말 멋있었던 것 같아요. 멋있었고 와닿는다고 할까? 멋있네요. 네, 멋있다고밖에 말할 수가 없었네요. 네, 진짜 저 복장은 <laughs> 정말 눈에 띈다. 어떻게 저렇게 입고 다니지? 여하튼 그렇고 액션, 스토리, 그래픽, 사운드는 이미 말할 것도 없죠. 이게 제작사가 어딘데? 제작사가 그런데 이게 이게 노래가 안 좋으면 말이 안 되죠. 펠콘이 진짜 역대급으로 항상 노래가 좋았었거든요. OST나 오프닝 엔딩도 그렇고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그런 모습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자, 남은 자들, 제가 지금까지 왔었던 모든 세이렌 섬의 유적지? 여행지들이, 여행지? 모험했던 필드들이 다 나왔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게임성 진짜 그래픽이 정말 흠이었어요. 스토리도 훌륭했는데 하여튼 그래픽만 눈 감아주면은 정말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래픽만 좀 좋았으면 훨씬 얼마나 좋았을까 싶네요. 50시간이랑 플레이 시간도 어렸을 때 모습, 올가랑 사라이랑 다나의 어릴 때 모습이에요. 자, 이스 VIII 라크리모사 오브 다나 The End 다나 Forever Thank you. 이상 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지난 방송은 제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셔서 다양한 게임을 즐겨주시고요. 갤러리 모드 확장 이런 거는 나 바라지 않아. 하여튼 오셔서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런 부수적인 거는 저장하고 <laughs> 저장은 하죠. 예, 하여튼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해요. 그리고 오늘 진짜 이번 주 안에, 하여튼 예, 이번 주 안에 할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트로피 되겠습니다. 푸른 파도의 끝. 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타이틀 화면이 다나가 자기 자신을 봉인하면서 아돌이 있는 시대까지 넘어왔던 건데요. 숭고하다는 말이 진짜 절로 나옵니다. 예, 이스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50시간이 넘었었는데 아마도 51시간, 52시간 정도 걸렸었던 것 같아요. 그 정도 할 만한 가치도 있었다고 생각하고, 이스 시리즈가 앞으로 발전할 길을 또 한 단계 넘어선 듯한 느낌이 드네요. 그래픽은 좀 까여야겠지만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송 끝.